안녕하세요, 밀캣입니다. 오늘은 큰 테크닉이 필요 없는 할로윈 메이크업 영상을 가져왔어요. 이런 화려한 컬러의 팔레트가 없어도 클리오의 섀도우 갤러리나 소프트 뎁스 정도의 팔레트만 있다면 충분히 할 수 있는 할로윈 메이크업이랍니다. 할로윈 메이크업은 여러분 과감함만 있으면 됩니다. 일. 눈썹은 어두운 컬러들을 사용해서 평소보다 훨씬 더 진하고 또렷하게 그려주세요. 눈화장이 진하면 눈썹도 진해야 조화로워요. 이. 제일 어두운 컬러들을 사용해서 눈두덩에 과감히 발라주세요. 진한 색일수록 그라데이션이 잘 되는 게 중요해요. 그래서 손가락보다는 브러쉬를 사용해서 발라주세요. 삼. 그리고 좀 더 밝은 색을 사용해서 외곽에 발라 그라데이션을 더 완벽하고 예쁘게 만들어줍니다. 사. 블랙 붓펜 아이라이너를 사용해서 깔끔한 아이라인을 그려주세요. cat's 아이라인도 좋고 옆으로 길게 뺀 아이라인도 좋아요. 오. 블랙 펜슬 아이라이너를 사용해서 언더에 과감히 발라주세요. 먼저 점막이나 점막 아래 일자를 그리고요. 육. 그 후 그대로 이어서 아래쪽에 여러 개의 선을 강약 힘 조절하면서 불규칙하게 그려주세요. 칠. 그리고 그 선들이 마르기 전에 빠르게 면봉을 좌우로 비비면서 번짐 효과를 줍니다. 팔. 그 다음 제일 어두운 섀도우를 사용해서 그 위에 덧발라서 스머징 방지도 할 겸 자연스럽게 번짐 느낌이 나도록 해줍니다. 구. 블랙 아이라이너와 레드 립을 그라데이션에서 과감히 발라주세요. 십. 뷰러를 살짝 하고 마스카라도 살짝 바르고 십일. 화려한 속눈썹을 그 위에 붙여줍니다. 십이. 마지막으로 액세서리를 착용하고 all black으로 옷을 입으면 짠! 이와 같아집니다. 정말 별거 없이 제일 어두운 섀도우들과 블랙 아이라이너만 있다면 여러분들도 멋진 할로윈 메이크업을 할 수 있어요. 이 메이크업은 딱히 큰 스킬도 필요가 없답니다. 필요한 거는 과감함 뿐이에요. 자, 이천이십이 년 할로윈 한번 이 메이크업 해보시는 거는 어떠세요? 원래 즐거운 할로윈 되시고요. 저는 조만간 다른 할로윈 메이크업 영상 하나 더 가져와 볼게요. 그럼 우리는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. 뿅!